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3단원, 4단원 단원평가에 대한 정답을 확인해보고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잘 들으시고 시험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빈체제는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되돌리려고 했던 체제를 의미합니다. 나폴레옹이 몰락하고 유럽의 정상들이 모여서 우리 다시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돌아가자, 왕정으로 돌아가자는 얘기겠죠. 빈체제 이후에 프랑스에서는 왕정이 복귀가 돼요. 그리고 왕이 또 전제정치, 자기 맘대로 통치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프랑스의 사람들은 이것을 용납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자유를 추구하는 자유주의 혁명이 발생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7월 혁명이라고 하고요. 결과 왕은 있어요. 루이 필리프를 시민의 왕으로 추대를 했지만 왕은 법에 의해서 권력을 제한을 받았어요. 우리가 왕은 있지만 법에 의해서 제한받는 통치체제를 입헌군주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 확인해보면 기역은 빈체제, 니은은 입헌군주정 또는 입헌군주제 다 됩니다. 2번은 빈체제의 목적인데요. 유럽의 영토와 지배권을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되돌리려고 했습니다. 빈체제를 주도한 사람은 오스트리아의 재상 메테르니인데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프랑스 혁명 이전으로 프랑스는 왕정을 복구시키자. 그리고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을 탄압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조금 자세히 정리를 해볼게요. 프랑스 혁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빈체제 발생했고요. 그리고 7월 혁명과 2월 혁명이 있습니다. 7월 혁명과 2월 혁명은 우리가 자유주의 혁명이라고 해요. 7월 혁명이 먼저 일어나는데요. 빈체제로 프랑스 왕정이 복구가 돼서 루이 필리프를 시민의 왕으로 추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입헌 군주정이 수립이 된 거예요. 왕은 있지만 권력을 많이 제한을 한 형태의 통치체제를 확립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2월 혁명이 발생을 하는데요. 2월 혁명은 1848년에 발생을 합니다. 왜 발생을 하냐면 이때 7월 혁명 이후에 왕이 들어서는데 이 왕이 부자들의 권리만 옹호를 했어요. 부유층만의 이익을 보호를 하는 바람에 2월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2월 혁명을 주도한 사람은 가난한 노동자라든지 중하층 시민이었어요. 결과 이제 왕이 완전히 없어져요. 왕이 없는 체제를 우리가 공화정이라고 합니다. 공화정이 수립이 되고 빈체제는 왕정으로 복귀하려는 체제였는데 이게 붕괴됩니다. 그러면 우리 정치체제 좀 헷갈리는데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왕이 있으면요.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군주정과 입헌군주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군주정은 왕이 자기 마음대로 통치하는 거예요. 절대 왕정식의 왕이 군주정 형태로 있었습니다. 입헌군주정은 왕은 있어요. 하지만 왕의 권력이 법에 의해서 제한을 받는 형태입니다.
군주정이란 말은 똑같지만 앞에 입헌이라는 말이 붙는데요. 입헌은 헌법에 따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헌법을 만들고 왕도 헌법에서 규정된 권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의회가 통치하는 형태입니다. 영국은 명예혁명 이후에 입헌 군주정이 확립이 됐죠. 그리고 프랑스 7월 혁명 이후에도 입헌 군주정이 수립이 됩니다. 다음으로 왕이 없으면 우리가 이걸 공화정이라고 해요. 근데 원래 공화정의 의미는 특정 집단이 권력을 나누어서 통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없는 체제가 공화정인데요. 예전에 로마 시대 배웠을 때 공화정에 했다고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기관이 나눠서 통치를 했고요. 영국의 크롬웰, 이 사람은 청교도 혁명 일으킨 사람이죠. 이 사람도 공화정을 실시했다고 나옵니다. 왕을 처형하고 공화정을 실시했다고 나오는데 그냥 공화정이라고 하면 이 대표를 시민들이 뽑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약간 독재 같은데 왕은 없는 그런 체제를 공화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나라를 통치하는 대표를 국민들이 직접 뽑는다면 우리가 이거를 민주공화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국민이 뽑은 대표가 통치하는 게 민주, 앞에 민주를 붙여요. 그래서 대표적인 민주공화정이 미국의 독립혁명이 있습니다. 미국은 영국과 싸워서 혁명을 쟁취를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최초로 대통령을 선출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독립혁명이라고 하고 정치체제가 민주공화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체제도 당연히 민주공화정이겠죠. 두 번째 문제는 원나라예요. 중국의 원나라는 몽골 제국이 세운 나라입니다. 중국은 한족이 원래 통치하는 나라인데요. 두 번의 이민족의 침입을 받습니다. 첫 번째가 몽골족이고요. 그게 원나라. 두 번째는 만주족, 청나라입니다. 근데 원나라와 그 청나라의 통치 방식이 좀 달랐어요. 이 사람들은 소수인데 다수의 한족을 지배하기 위한 통치 방식이 달랐습니다. 원나라 같은 경우에는 몽골 제일주의를 채택을 했어요. 그래서 몽골인만 지배층으로 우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지배층은 색목인인데 이 사람들은 외국인이에요. 서역인, 아랍 쪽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람들은 몽골 제국을 확장을 할 때 협조를 잘해줬어요. 그래서 색목인도 주요 관직에 채용을 합니다. 하지만 원래 중국의 본토 있었던 사람들, 한족이라고 하는데 이 한인들은 굉장히 차별을 받습니다. 근데 이 한인도 두 개로 나눠요. 한인이 있고요. 남인이 있는데 그럼 명나라가 나중에 금나라한테 밀려서 남송이 되잖아요. 그 남송에 있었던 사람들이 남인입니다. 남인과 한인은 모두 한족이었지만 남인은 원의 정복 활동의 끝까지 저항을 했던 남송의 백성이기 때문에 관리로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청나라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볼게요. 자, 원나라는 몽골 제일주의, 몽골인만 우대해서 한족을 억압을 했지만 청나라는 만주족이 우위에는 있어요. 하지만 한족을 회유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강경책과 회유책을 적절히 사용을 해서 한족을 효율적으로 통치를 했고요. 오랜 기간 지속이 됩니다. 신항로 개척은 이제 콜럼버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콜럼버스가 원래 인도에 후추 찾으러 갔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다고 했죠. 네, 그래서 아메리카 대륙 발견해서 콜럼버스를 후원해줬던 그 에스파냐 정복을 하고 지배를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원주민들이 많이 죽어요. 네, 왜 많이 죽냐면 가혹한 이 노동을 시키기도 했고요. 유럽 사람들이 질병을 퍼뜨립니다. 그래서 원주민 수가 되게 많이 줄어들어요. 근데 에스파냐가 아메리카에서 뭘 하냐면 플랜테이션이라고 해서 대농장을 경영을 합니다. 대농장을 경영하려면 당시에는 뭐 기계가 없으니까 사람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어디서 데리고 왔냐? 아프리카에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걔네들이 이제 노예예요. 네, 노예로서 일만 죽도록 했었죠. 라틴 아메리카 원주민 수가 급감하자 아프리카인을 노예로 데리고 왔고요. 대농장을 플랜테이션 농업, 단일 작물을 대규모로 재배한다라고 해서 플랜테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원주민 수가 많이 급감을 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데려올 수밖에 없었겠죠. 네, 프랑스 혁명 전개의 과정인데요. 프랑스 혁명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프랑스 혁명 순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국민의회예요. 루이 16세가 세금 더 얻으려고 3부에 신분제 회의 소집하는데 이때 제3신분이 굉장히 열받았어요. 그래서 제3신분들이 국민의회를 구성을 합니다. 그 다음이 입법의회고요. 국민공회, 총재정부, 네, 그리고 나폴레옹 쿠데타 일으키고 통령정부가 수립이 됩니다. 네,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요. 국민의회는 아까 말했죠. 국민의회는 3신분이 3부에 회의 갔다가 굉장히 열받은 거예요. 그래서 테니스 코트에 가서 새롭게 나라의 헌법을 만들기 전까지는 해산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해요. 그리고 국민의회에서 헌법을 만들고요. 또 중요한 문서인 인권선언을 발표합니다. 인권선언에는 국민들의 자유와 평등이 보장이 되고요. 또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국민주권의 원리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회가 초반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입법의회는 별로 하는 게 없어요. 입법의회는 혁명전쟁 선포를 합니다. 왜냐하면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가 프랑스를 상대로 전쟁을 하는데 입법의회에서 선전포고하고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공회는 중요해요. 공이 공화정입니다. 공화정은 왕이 없는 체제라고 아까 얘기했죠. 그래서 당시에 왕이었던 루이 16세를 죽입니다. 그리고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공포 정치를 해요. 혁명의 이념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죠. 근데 너무 많이 죽여갖고 결국 로베스피에르도 단두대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베스피에르 혼자 통치하게 해줬더니 안 되겠다 해서 5명의 총재 정부가 구성이 되는데 굉장히 무능했어요. 네, 이런 상황에서 나폴레옹이 쿠데타, 쿠데타는 비합법적인 방법으로 권력을 차지하는 거예요. 나폴레옹이 혁명전쟁에서 인기가 많았거든요. 프랑스를 승리로 이끌어서. 그래서 나폴레옹이 쿠데타로 집권을 하고요. 그리고 통령 정부를 구성을 합니다.
통령 정부에서 나폴레옹이 제1통령이 됐다가 나중에 국민투표에서 황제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내용을 한번 순서대로 제일 먼저 있었던 일은 이 테니스 코트 선언이에요. 두 번째로 있었던 일이 인권선언 발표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있었던 일이 혁명 전쟁과 관련된 입법의회의 선전포고죠. 네, 혁명 전쟁에 돌입했다. 이제 네 번째 있었던 일이 루이 16세에 처형을 합니다. 이때 국민공회가 등장을 해서요. 그리고 나폴레옹이 쿠데타 일으켜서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통령정부 수립. 프랑스 혁명은 이 순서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네, 선생님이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 요거는 유튜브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프랑스 혁명 부분만 5분 동안 정리할 수 있게. 다음은 영국 혁명인데요. 네, 영국 혁명이 두 번 일어납니다. 첫 번째가 청교도 혁명이고요. 이때는 크롬웰이라는 사람이 왕을 죽이고 공화정을 실시를 합니다. 네, 찰스 2세와 제임스 2세가 자기네 맘대로 또 전제 정치를 해서 이번에 명예혁명이 일어납니다. 명예혁명은 피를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혁명의 목적을 달성을 했는데요. 이 의회에서 공동왕을 세우고요. 네, 그리고 문서에 사인하라고 시켜요. 그 문서가 권리장전입니다. 이 문서는 다 의회가 하겠다는 거예요. 왕은 아무것도 하지 마. 의회 다 동의받아. 이런 게 권리장전이거든요. 그래서 권리장전에 서명을 하면서 명예혁명이 마무리되고 아무도 죽지 않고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혁명을 달성을 합니다. 명예혁명 이후에 입헌군주정이 확립이 되는데요. 국왕이라고 하더라도 의회에서 만든 법을 지켜야 한다. 이런 것이 입헌군주정 정치체제입니다. 청교도 혁명과 명예혁명 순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1세와 찰스 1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자기네들 멋대로 한 거죠. 그래서 청교도 혁명이 일어납니다. 청교도들이 주도해서 혁명을 일으켰다라고 해서 청교도 혁명이라고 하고요. 이때는 왕당파랑 의회파가 싸우는데 의회파가 이깁니다. 그래서 의회파의 대표였던 이 크롬웰이라는 사람이 공화정을 실시를 합니다. 왕은 죽여요. 찰스 1세는. 그 크롬웰이 너무 엄격하게 통치해서 사람들 반발이 심해서 다시 왕정이 복귀되는데 찰스 2세와 제임스 2세 또 자기네 멋대로 통치를 한 거죠. 네, 그래서 명예혁명이 일어납니다. 명예혁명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목적을 달성을 했고요. 권리장전이라는 문서를 승인해서 모든 것을 이제 의회 동의 받아라. 네, 왕의 권력을 상당히 많이 제한을 했죠. 그래서 이제 입헌군주정이 성립이 되고요. 오늘날까지도 영국은 입헌군주정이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은 차티스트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일어나냐면 선거권을 부자들한테만 줬어요. 그래서 노동자들한테도 선거권을 달라라고 해서 일으킵니다. 그리고 이때 발표된 문서가 인민헌장입니다. 네, 그리고 차티스트 운동은 노동자들이 선거권을 획득하기 위한 운동이죠. 차티스트 운동 당시의 그림이고요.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이 모여있죠. 이들이 요구한 것은 노동자도 똑같이 투표하고 정치할 권리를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게 차티스트 운동이냐 하면요. 인민헌장이 영어로는 People's Charter예요. 근데 이 charter가 이제 차티스트 운동 이렇게 된 거죠. 송나라는 과학기술이 상당히 발달했습니다.
지금 여기 나온 거는 활자예요. 네, 활자는 인쇄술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제 활자를 통해서 인쇄를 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줄어들어서 이전보다 쉽게 책을 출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송나라의 3대 발명품 보면요. 활판 인쇄술, 나침반, 네, 화약. 나침반 같은 경우에는 신항로 개척에 영향을 미치고요. 네, 화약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역시 전파가 돼서 전투 방식을 바꾸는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네, 몽골 제국은 대제국을 건설했어요. 가장 넓은 제국을 건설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수많은 역참이라는 걸 설치를 해요. 예를 들어서 황제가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면 황제의 명령을 전달을 잘 해야겠죠. 근데 이게 한 번에 제국이 넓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잠을 자면서 말도 갈아타는 그런 시설을 만들었는데 그것을 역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역참을 이용할 수 있는 통행증을 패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역참은 여행자에게 숙식과 말을 제공을 했고요. 몽골에 왔었던 외국인 두 명이 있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베네치아의 상인 마르코 폴로는 원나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동방견문록을 작성을 했고요. 이븐 바투타라는 사람도 여행기라는 것을 남겼습니다. 네, 이게 패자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마르코 폴로죠. 동방견문록을 쓴 사람. 동방견문록은 나중에 신항로 개척에도 영향을 주는데요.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아, 동양이 정말 특이하다. 네, 한번 우리가 배로 가보자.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고흐의 뭐 먹는 사람들이란 그림이 있는데요. 이 신대륙에서 이 작물이 전파가 돼요. 그러면서 유럽에서 이제 재배가 확산이 되는데요. 이 작물은 감자입니다. 네, 재배가 확산된 이유는 감자가 생명력이 강하고요. 경작이 쉬워요. 그래서 기근, 먹을 게 없는 그런 시기가 자주 일어났는데 유럽에서 그 배고픔을 잊게 해주는 작물이 감자입니다. 실제로 감자가 영양소가 굉장히 풍부해서요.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자, 요게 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이라는 그림이고요. 네, 사람들 보면 투박한 노동자들의 모습인데 가난하지만 이렇게 감자를 먹으면서 당시에 배고픈 시기를 견뎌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감자는 안데스 산맥 지역에서 생산이 됐다고 하는데요. 유럽으로 건너가서 많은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해준 구황 작물이었습니다. 1번부터 9번까지 정답을 살펴봤고요. 간단한 해설을 해드렸습니다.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 잘 정리하셔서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